안녕하세요. 주식등대지기입니다. 4월 10일 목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트럼프 관세, 상호 관세 이거를 90일 동안 중국을 제외하고서 나머지 국가에 대해서는 유예하겠다. 그때까지 그러니까 실시하지 않겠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 시장이 어제 10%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 시장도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6.6%, 코스닥이 5.9% 올라줬어요. 그래서 거래소가 2445포인트, 2400을 회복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에 150포인트가 올라줬습니다. 이게 아마 10년 만에 가장 큰 폭 상승이라고 그래요. 하루에 오른 그 상승폭이요. 코스닥도 681포인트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반등폭이 크기는 했지만요. 그리고 전체 빠진 것에 비했을 때는 아직도 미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더구나 트럼프의 어떤 변덕을 봤을 때 아직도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미국 시장 시간외 보면은요. 어제 그렇게 많이 올랐다가 또 오늘 시간외에서는 또 주춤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아직도 트럼프에 대한 불안감이 그대로 상존해 있다. 특히나 중국이 미국에 맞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전 같지 않게 아주 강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관세 관련해서는 우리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이제 거래대금은요, 모처럼 또 10조가 넘어섰습니다. 거래소가 10조 8천억입니다. 최근에 거래대금이 10조 아래로 이렇게 갔다가요, 또 모처럼 10조 위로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코스닥은 여전히 5조 9천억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거래대금은 아직도 회복하지 못한 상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렇지만 전체 시장이 이렇게 강하게 지금 반등하면서 투자자들 심리는 많이 좀 좋아진 거 아닌가. 최소한 여기에서 더는 바닥을 뚫고 하락하는 경우는 없지 않겠나 그런 기대감도 갖게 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오늘 하루 흐름을 보여주는 10분봉을 이렇게 보면요. 아침부터 종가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자로 그린 듯 하죠. 아침부터 종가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하면서 끝내줬습니다. 그래서 최근 한 4일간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내리던 시장이 오늘 완전히 돌아섰다. 그동안의 하락폭의 한 3분의 1 정도 오늘 하루에 올라줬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강한 상승장이었나가 짐작이 될 텐데요. 한 10년 만에 이렇게 하루 만에 상승폭이 컸다고 그럽니다. 네, 다음은 시장 수급을 보면요.
오늘은 외국인들이 3,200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거래소에서 코스닥에서 1,000억 매수 우위, 개인들이 1조 1천억 매도 우위했고요. 기관도 오늘 7,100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기관 매수 물량이 아마 금년 들어서는 가장 많은 물량을 매수 우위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강하게 매수 우위했고요. 개인들은 또 이 통에 1조 1천억 정도 거래소에서 매도 우위했습니다. 최근 그 매매 추이 이렇게 보면요. 외국인들은 3월 28일 이후로 근 한 6, 7조가량 매도 우위했습니다. 많게는 하루에 2조 1천억, 적게는 한 1조가량 이렇게 매도 우위하면서 그동안 시장 폭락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오늘은 3,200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많이 바뀌었죠. 반면에 개인들은 한 5조 넘게 이렇게 매수 우위하다가 오늘은 1조 1천억 정도 매도 우위했습니다. 그동안에 바닥에서 샀던 분들이라고 그러면 오늘 아마 이익을 단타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팔았지 않나 싶고요. 또 하나 특징은 오늘 기관들이 한 7,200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기관들이 매수 우위한 그 규모로 봤을 때 금년 들어서 가장 큰 규모로 매수 우위했는데요. 골고루 이렇게 샀습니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 근데 눈에 띄는 거는 연기금이 최근에 꾸준히 이렇게 계속해서 매수 우위해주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가장 매수세가 강한 기관이 연기금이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국민연금은 아직도 자기들이 설정한 목표치 대비했을 때 매수 여력이 굉장히 많다. 아마 앞으로도 장이 빠질 때마다 연기금 쪽에서는 계속해서 좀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겠나. 다른 그 글로벌 다른 시장하고 조금 다른 게 우리는 연기금 쪽이 꾸준히 이렇게 매수해 주는 게 수급에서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어제 미국 시장인데요. 관세 유예한다는 얘기 때문에 아침 대비했을 때 종가가 어제 다우 같은 경우는 7.8% 올라줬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요. 그렇지만 요 21선 생명선이자 심리선이라고도 볼 수 있는 요 21선은 아직 닿지 못했습니다. 얼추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면요. 요게 이제 저항선 역할을 하죠. 요 추세선이. 근데 여기에 아직 닿지도 않았는데 그래프 모양으로 봤을 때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특히 오늘 이제 시간외 거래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나스닥도 비슷하고요. 어제 12%, S&P 500 9.5%. 이게 한 10년 만에 이렇게 강한 반등을 했다고 그래요. 필라델피아 여기가 이제 가장 강한 반등을 보였는데요. 18%가 올라줬습니다. 그렇죠. 그래프로 봤을 때 빠진 것 대비했을 때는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죠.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요.
니케이가 9.1%, 대만이 9.2%, 오늘 우리 시장보다 훨씬 더 그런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빠지기를 훨씬 더 많이 빠졌거든요, 우리보다. 그래서 반등도 그만큼 강했다. 그래프 보면 좀 오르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모양이 대단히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독일이 마이너스 3%, 프랑스가 마이너스 3.3%, 유럽 시장은 여전히 좋지 않네요. 상해 플러스 1.1%, 항생 홍콩지수 플러스 2.6%, 중국이 미국에 대응해서 그대로 지금 보복 관세를 지금 맞짱을 뜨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시장은 주식시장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플러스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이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 어쨌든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 관세 무역전쟁이라고 봐야 되겠죠. 요 추이가 글로벌 시장 전체를 좀 좌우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오늘 미국 시장 시간외 거래인데요. 지금 이렇게 판 보시면 다들 파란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애플 같은 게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1.2%, 테슬라 마이너스 1.2%, 엔비디아 마이너스 0.7%, 대체로 1% 안팎으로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관세 유예가 된다고 그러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또 시간외에서 이렇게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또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0.95%입니다. 그러니까 하락폭이 굉장히 큰 편인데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관세 관련해서는 미국과 중국 간에 아직까지도 그 대결 구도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 외 거래는 그렇게 썩 좋지 않다. 오늘 밤 미국 시장은 그렇게 크게 기대할 건 없을 것 같다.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 시장도 내일 시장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는다. 서둘러서 오늘 쫓아가서 들어가서 살 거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시장은요, 전 종목이 다 좋았습니다. 많게는 10% 이상 오른 종목도 많았고요. 못 올라도 한 5% 정도씩은 다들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이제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골라내기는 더 어려운데요. 오늘 이제 시장에서 제가 좀 눈여겨봤던 거는 아침 대비했을 때 종가가 특별히 강했던 그런 종목들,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그동안에 언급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요. 오늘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알래스카 가스관 관련해서 열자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매년 최근 한 3, 4년간 영업이익을 1조 이상 이렇게 내는 굉장히 기업 내용이 좋은 그런 기업인데요. 옛날 대우죠, 대우. 무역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자원개발 관련해서 굉장히 에너지 기업이다 이렇게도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가장 대표 기업인데 알래스카 가스관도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빼놓고서는 얘기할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2.3%에서 11%까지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어제도 한 7% 올라줬죠. 그래서 그래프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실적 면에서도 굉장히 좋지만 3개월 유예 기간 동안에 어쨌든 이 협상 과정에서 알래스카 가스관 얘기가 많이 나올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인터내셔널이 좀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좋게 반응하지 않겠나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최근에 조정을 깊게 받았기 때문에 어제 오늘 한 10% 넘게 오르기는 했지만요. 가격 면에서는 그렇게 부담이 없는 또 실적도 뒷받침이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급 면에서도 최근에 연기금이 꾸준히 이렇게 사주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구색을 다 갖춘 종목이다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요. 오늘 아침 대비했을 때 종가가 아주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강했던 종목. 아침에 2.7% 플러스로 시작을 해서요. 지금 종가가 10% 플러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강한 그런 면모를 보였는데요. 더존비즈온은 관세 얘기 나오기 전에 인터넷 은행 관련해서 취소하면서 미리 주가가 이렇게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오늘 상당히 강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요 가격대는 더존비즈온은 좀 들어가 볼 만하다. 인터넷 은행 관련해서 그 악재는 이제 주가에 이미 다 반영이 됐고 이제는 실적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그런 단계인데요. 일봉으로 보면 조금 그래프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닌데요. 주봉으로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추세가 아직은 그런 대로 좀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이죠. 주봉으로 봤을 때는요. 이렇게 저점이 갈수록 이렇게 조금씩 높아지는, 이번에 이제 조정은 굉장히 이렇게 크기는 컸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실적이 아닌 어떤 장외 재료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조정폭이 굉장히 컸다. 오히려 이번 이제 관세 관련해서 같이 이렇게 흐름을 탔기 때문에 매수가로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한국콜마도 제가 자주 언급을 드렸는데요. 오늘 이제 상승폭은 3.8%인데 그동안에 전체 시장 대비했을 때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3.8%도 상당히 강한 그런 모습이다. 먼저 이렇게 그래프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최근 전체 시장하고는 전혀 달리 이렇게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콜마나 코스맥스나 거의 유사한 그런 기업인데요. 여기는 이제 실적면에서 우선 매출이 한 2조를 금년에 처음 넘었다고 그러고요. 영업이익도 콜마가 한 1,900억, 코스맥스가 한 1,700억 정도. 전년 대비했을 때 한 40-50% 정도 영업이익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대표적인 실적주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미국에서 그렇게 잘 나가고 있다고 그럽니다. 우리 그 화장품 업체 미국 매출 비중이요, 프랑스를 앞질렀다고 그럽니다. 대단한 거죠, 이런 게. 거기에서도 가장 지금 두드러진 게 한국콜마나 코스맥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콜마 같은 경우는 미국에 1공장, 2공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세에서 조금 더 방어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코스맥스도 비슷합니다. 특히나 이제 그 선크림 이쪽에서 굉장히 그 강세를 띠고 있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그 방문하는 방문객들이 빠뜨리지 않고 사가는 게 우리 선크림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선크림만 따졌을 때는 우리 제품이 비중이 한 20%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이게 대단한 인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잘 나가고 그러면서 실적이 작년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이 그 한 40-50%씩 이렇게 좋아지는 기업이기 때문에요. 또 그래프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최근 시장 전체 시장 대비했을 때 굉장히 강한 면모다. 특히나 이렇게 보면은 수급에서 요게 지금 매물 집중되거든요, 여기에. 근데 요거를 이렇게 벗어나게 되면 그 위로는 매물대가 조금씩 더 짧아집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하고 조금 다르게 이렇게 가는 상당히 돋보이는 종목이다. 실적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마음 편히 할 수 있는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그 외에 이제 오늘 종목 중에서요, 제 눈에 좀 띄었던 거는 꾸준히 이제 하이브도 제가 이렇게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5%니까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전체 시장 흐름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빠지긴 했지만요. 요 추세가 제가 보기에는 그런 대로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직 전체 종목들을 보면 추세가 깨진 상태에서 저 밑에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하이브는 오늘 이렇게 반등하면서 다시 이 추세 지지선 위로 이렇게 살짝 올라선 그런 느낌입니다. 실적면이나 또 BTS 금년에 이제 다시 재개한다고 그러면 그런 것들도 굉장히 주가에 좋은 쪽으로 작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는 좀 사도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얼추 보더라도 12만원, 3만원대에서 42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25만원이니까요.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반토막 나 있죠. 그래서 조정폭이 굉장히 컸다. 다른 로봇주들하고는 조금 차별화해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로봇주들이 아직은 전체가 실적면에서는 마이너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마 금년에 겨우 흑자가 살짝 나는 정도일 겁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10배 가까이 이렇게 올랐던 거는 삼성이라는 브랜드 가치가 주가에 이렇게 좀 반영이 됐다. 제가 비근한 예로 예전에 IMF 때 국제증권이 삼성증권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증권사에서 꼴찌였던 증권사가 지금은 1위 기업으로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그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그만큼 삼성이라는 브랜드 효과가 크다. 특히나 로봇 관련해서는 삼성 계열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현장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휴머노이드 이 로봇이 투입이 된다고 그랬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클 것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이미 수십 군데는 투입이 돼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효과가 다른 로봇주하고는 조금 다르다. 대기업, 특히나 삼성이 뒷받침되면 로봇 기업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차별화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올라갈 때 우리가 못 샀지만 지금 반토막이 난 요 주가에서는 한번 들어가 볼 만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관세의 요 얘기가 좋은 종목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줬다고 생각을 했을 때 좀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로봇주 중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종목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월봉 그래프를 한번 이렇게 보시죠. 여기 한 10년 동안 우리 주가 추이입니다. 굉장히 굴곡이 많았죠. 최근에 굉장히 하락폭이 컸다고 그러지만 과거 하락폭에 비하면 그렇게 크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프로 보면 그렇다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2019년 8월, 그러니까 하면 요 정도 되는 요 기간입니다. 요때가 그때 1차 미중 무역 분쟁이 났던 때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우하향 하기는 하지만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죠. 요때가 PBR, 그러니까 주당 순자산가치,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 주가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됐나 했을 때 0.8, 그러니까 80% 정도 됐던 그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2020년 3월이죠. 2020년 3월 팬데믹 때, 이때 지수가 1400포인트까지 갔었습니다. 장중에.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인데 이때는 예외적으로 PBR이 0.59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예외로 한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게 요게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인데요. 요때도 주가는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지만 요때도 한 0.83배 정도 PBR이, 그러니까 0.8은 깨지지 않았다는 얘기죠. 요때 2019년에 미중 무역 분쟁 때도 0.8 유지가 됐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0.8이 유지가 됐습니다. 지금이 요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월봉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그 폭락장에 비하면 이번 관세에 관련해서 빠진 거는 월봉으로 보면 그렇게까지 낙폭이 큰 것으로는 안 나타납니다. 지금이 한 0.8 정도 지금 와 있습니다. 오늘 좀 올랐기 때문에 조금 높아졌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자산가치라는 건 청산가치라고도 볼 수 있죠. 최종적으로 그만한 이제 본질가치를 가진 그 지점이다 이렇게 봤을 때 PBR이 0.8 정도가 대충 우리 시장은 바닥권이더라 이런 말씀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월봉을 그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추세선 이렇게 그어보면요. 요 지지선에 항상 이렇게 닿으면 반등해주는 맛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이 추세 하단 요 지지선에 지금 딱 닿아 있거든요. 긴 꼬리가 이렇게 난 거는 어제까지 이렇게 쭉 미끄러지다가 오늘 다시 이렇게 추세를 올려서 다시 지지선 위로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PBR로 봤을 때 0.8 정도가 그동안의 바닥권이었는데 이번에도 그 수준에서 아주 강한 반등을 보여줬다. 월봉으로 봤을 때 과거의 악재에 비하면 최근에 관세에 관련 악재는 그렇게까지는 최악은 아닌 것 같다. 월봉으로 보니까 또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눈여겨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아주 엉망입니다. 망가져서 오늘 이렇게 강한 반등을 했다고 그러지만 저 아래 아직도 머물러 있죠. 그래서 더구나 이제 오늘 미국 시장이 시간외 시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굉장히 좋지가 않고요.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좋지 않다고 그러면 우리 시장도 내일 정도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아직까지는 시장을 안심하기는 이르지만 PBR만 놓고 봤을 때 지난 10년 동안 약세장에서도 0.8 정도는 유지가 됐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요. 오늘 시장 마치겠습니다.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